시공간 제약을 극복하는 초연결 사회. 그 중심에 있는 ICT 표준. ICT 표준은 시스템 또는 단말기 간의 통신, 즉 커뮤니케이션을 원활하게 하는 상호운용성을 제공합니다. ICT 제품 대부분은 표준 구현의 결과물이기에 선진국과 글로벌 기업들은 세계 시장 선점을 위한 전략적 도구로 국제표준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표준을 개발하고 표준화 과정에 참여하는 표준 전문가. 표준 전문가는 전문 지식과 기술, 경험을 바탕으로 국가, 기관, 기업을 대표하여 다양한 표준화 활동과 역할을 수행합니다. 또한 표준 특허 확보 등으로 우리 기술의 경제적 가치 창출을 주도합니다. ICT 표준화와 시험 인증 전문기관 티티에이에서는 국제 표준 전문가에게 필요한 다양한 역량을 교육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표준화 개론에 대해 배우는 국제표준화 입문과정, 표준화 사례를 분석하는 국제표준화 기본과정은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파이브지, 식스지 이동통신, 메타버스 등 기술 분야별 표준화 대상 기술을 탐색, 아이티유, 아이에스오 아이이씨, 제이티씨 원 등 공식 표준화 기구와 쓰리지피피, 아이트리플이, 아이이티에프 등 사실 표준화 기구의 표준화 체계, 절차, 방법을 익히는 국제표준화 실무과정, 그리고 기술표준 특허 연계, 전략적 협상, 국제회의 영어 등 국제표준화 역량 강화를 위한 전략과정까지 각 교육은 온라인 교육으로 참여할 수 있으며 교육 후에도 다양한 표준 인재 양성 프로그램에 신청하여 표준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ICT 산업 및 국내외 표준화 현장에서 국가와 기업을 대표하는 표준 전문가로 가는 길, TTA 아카데미와 함께하세요.